들고 있으면 너무 아쉬우니까. 야, 우리 뭐 어떻게 술 먹을 거야? 어떻게 그럼 화이트 와인 그냥 싼 거 하나 시켜서 먹을까? 알았어. 뭐 스파클링 먹을래? 화이트 먹을래? 그냥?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와인 한 잔 먹고 있을게. 아. 화이트, 주민이 화이트 먹고 싶다는데?
중국분들 많이 있어요 여기?
혹시 오늘 것도 영상에 올라오나요?
아, 고민 중에 한번 찍어보고. 영상 설명에는 이제 전문 소믈리에 분과 함께해서 즐거웠던.
영상이 그냥 사기 아니야? 사기 그냥? 되게 맛있는데?
어떤가요? 좀 다른 비주얼의 빠에야를 접해보는 순간이.
충격적이네요.
그쵸?
꽤나 두껍네요. 이런 것도 혹시 그런 게 되나요?
숟가락이요?
숟가락.
되죠? 숟가락.
그게 뭐예요? 그 밑에 이제 깔리는 걸 숟가락.
네. 누룽지처럼 이렇게 눌러붙게 하는 거 이제 숟가락이라고.
그 어떤 인스타 보니까 아, 형 지리네요? <laughs> 겁나 맛있는데요? 와, 맛있다.
재료는 똑같네? 그치? 똑같죠?
네, 쟤는 좋아.
아, 맛있겠다.
소중하잖아.
아, 그래요?
유튜브.
아, 예, 순삭했습니다 라는 걸 이렇게 남겨야 되기 때문에.
리틀스페인.
다음 음식 먹으러 가시죠.